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검단동, 불로대곡동, 원당동, 아라동 지역구 국민의힘 홍순서 의원입니다. 아, 구의원의 당선은 개인적으로 간절히 바라던 너무도 영광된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 있기까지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덧 당선된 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작물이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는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배울 게 많았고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하는 하나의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성장하고 성숙된 모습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드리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아, 네. 제일 큰 차이는, 어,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신다는 게 제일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명함도 많이 받게 되고 좀처럼 뵙기 힘든 분도 뵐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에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공인이 된 만큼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히 드는 대목이었습니다. 네, 그 사안은 좀 심각한 문제였다고 생각하는데요. 검단은 인구 유입이 가장 빠른 지역이고 그에 맞게 성장 속도 또한 빠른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신도시라는 주거지역과는 어울리지 않는 물류센터는 양복을 입고 버선을 신은 격으로 앞뒤가 맞지 않는 옷차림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건립 예정 주변 지역을 보면 초등학교가 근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공동주택도 다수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는 주민의 안전과 교통 혼잡은 물론이고 매연, 소음 등의 환경 문제도 심각하게 발생할 것이 뻔한 결과이었기에 건립 반대를 결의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요. 몰랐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중차대한 사안이 사안인 만큼 반드시 해결되어야 할 과제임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적극 행정을 실천해 주신 인천시와 강범석 구청장님을 비롯한 김영선 미래기획실장님과 담당 부서 관계자분들께도 이번 기회를 빌어 건립반대 추진을 위해 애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계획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가연수마을, 어, 일명 마전지구라고 하는데 거기 버스 노선을 보다 효율적으로 배치하여 이곳에 있는 학생들의 등하교 문제 해결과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시와 협의 중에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불로대곡동의 나진포천 제방길을 이용한 산책길 조성 사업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현재 뚝방길은 차 한 대가 겨우 지날 수 있는 좁은 농로 개념의 도로라 차가 지나가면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뚝 안쪽으로 데크 산책로를 확보하여 약 이 킬로미터 정도 실시하여 주변 수변 공간에 주민 여가 공간을 마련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원당동의 선사박물관이 이전하게 되면 그 자리에 청소년 문화센터를 건립하여 청소년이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싶습니다. 서구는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도농복합 형태의 도시입니다. 인정 넘치는 농촌의 생활과 도시의 부족한 점을 상호 보완해 줄 수 있는 살기 좋은 서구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맞춤형 성장을 통해 부족함 없이 소외되는 이웃 없이 모두가 살기 좋은 서구를 만들고 싶은 게 제 여망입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뽑아주신 만큼 제가 주민의 대표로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으로 실망시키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드리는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